오늘도 평화로운 날. 오늘은 오랜만에 일식집을 가볼까?
좋다는 것이야.
펭귄 야로 요새 내가 돈이 쪼달려서 넌 나중에 같이 가도록 하자. 호이호이.
いらっしゃいませ.
이럴사이마세다. 어디 보자. 사장님 여기서 뭐가 제일 잘 나가요?
뭐가 제일 잘 나가냐고요? 오니기리, 고로케, 도리야키, 가라케.
아, 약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식사용은 없어요?
당연히 있겠지 멍청아.
예, 뭐라고요?
아, 아니요, 아무 말도 안 했어요.
카레라이스.
돈까츠, 텐동, 오므라이스.
아, 면 종류가 좀 땡기는 것 같기도 하고.
이 새끼가.
아까 전부터 뭐라고 하시는 것 같...
라멘, 우동, 소바, 야끼소바.
오, 그럼 저는...
이렇게 해가지고 사십칠만 원 나왔습니다, 손님.
예? 지금까지 추천받은 게 아니라 진짜로 음식을 내놓고 있었다는 엘아이티티!
빠가야로 어디가?
저기 미안한데 거기 있는 음식들 다 남은 거냐는 것이야.
멋진 남자 조지아!
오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.